통일에 대해, 남북한에 대해 더 넓고 더 알찬 지식을 전해드립니다.
본격 통일 뽀시래기들을 위한 방송 왓수다!
통일 왓수다.
왜 안 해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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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도 같이 왓수다.
왓수다! 잘하셨어요.
어, 그래도 바로 적응하십니다. 바로.
적응이 안 돼가지고 깜짝 놀랐어요.
<laughs> 어, 우리 지난 시간에 탈북민 유나님이 보이스피싱 당할 뻔한 이야기 했었는데 그거 기억나죠? 그거?
기억나죠?
네.
아슬아슬 진짜 전혀 새로운 사회의 분위기도 잘 모르는데 얼마나 불안했을까 싶기도 하고.
저는 진짜 사기는 종류대로 다 당했던 것 같아요. <laughs> 페팔 사기, 보이스피싱, 택배 사기, 뭐 여러 가지 영어를 좀 하니까 저는 외국에서도 당했어요.
음. 아이고.
주변에 얘기 들어보면 금융사기 피해를 입으신 경험하신 분들이 너무 많아요.
음. 음.
특히 탈북민들 중에서.
그래서 오늘은 갓 탈북했을 때 어떻게 하면 우리 사회에 잘 적응할 수 있을까? 탈북민의 어떤 그 정착을 돕고 경제적인 어려움은 없는지 살피고 또 지원하도록 노력하는 분이 계셔서 모셔봤습니다.
음. 남북 하나재단에서 전현숙 본부장님이 나오셨습니다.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이렇게 환영을 받을 줄은 몰랐어요. 감사합니다.
저희가 지난주에 탈북민들이 보통 은행에서 겪게 되는 황당함, 공감도 하고 걱정도 했었거든요.
여보세요?
누구세요?
김재호 씨?
어, 나 김재호인데 당신 누구요?
여기는 땡땡은행인데 김재호 씨에게 좋은 소식을 알려드리려고 해요.
아, 좋은 소식 좋지.
저희 은행에서 재호 씨에게 돈을 빌려드릴 수 있게 됐어요.
뭡니까? 야, 아, 고저 나이스다.
좋으시죠?
어, 당연히 그거 진짜 쉽게 넘어갈 수 있을 것 같고 너무나 당황스러울 것 같아요. 그리고 누구한테 어떻게 도움을 청해야 될지 이런 것도 모를 수 있고요.
그럴 때 어떻게 해야 되나요?
맞습니다. 두 분이 말씀하시는 것처럼 보통 탈북민들은 우리 사회와 전혀 다른 곳에서 왔으니까 사회도 문화도 환경도 이런 곳에 와서 살다 보시니까 아무래도 이 시장 경제에 적응하는 데 있어서 익숙하지 않기 때문에 초기에는 우리 사회에 정착할 때 어려움을 많이 토로하시죠.
음, 음, 음. 저는 이제 에이티엠기가 비밀번호를 계속 물어본다고, 고소 이 기계가 왜 나한테 비밀번호를 계속 물어보나 막 이렇게 의심하는 분들도 계시고, 도대체 탈북민 분들은 어디서 어떻게 이런 걸 배워야 되나요?
가장 먼저 통일부 소속기관인 하나원이라는 곳에서 십이 주간 교육을 받는데요. 여기에서는 이제 우리 국민이 되기 위한 다양한 기초 소양 교육을 받으시고 어, 또 정착이나 적응을 위해서 필요한 교육들, 그리고 무엇보다도 일을 하셔야 되니까 직업 관련해서 교육을 받습니다.
음? 음.
이때 짧게나마 이제 통장도 만들어보고 돈도 뽑아보기도 하고, 그게 뭐 성인이 돼서 와서 교육을 받으시는데 하루아침에 되겠습니까?
음. 실전은 다른 문제고.
그래서 예. 아, 그 혹시요 두 분들 저금소가 뭔지 아세요?
음. 저금소?
네.
저금소.
저금통인가?
저금소. 소인데 근수가 좀 적은 애들.
아이, 또 먹는 생각한다, 먹는 생각.
조금 그 좀 마른 소.
혹시 북한 말이라고 생각하시고 한번 생각해 보세요.
그러니까.
음, 저금
저금소. 북한 말이 쉬운 것 같지만 어렵고 어렵지만 쉽거든요.
우리말.
알았다. 저금소, 은행.
아,
아, 그런가?
그러면 이번에는 돈짜리는 뭔지 아세요?
네. 돈짜리?
지갑.
지갑? 오, 비슷해, 비슷해.
비슷해요?
네네.
비슷해?
지갑인데 우리 이, 이렇게 지퍼를 여는 지갑은 아니야.
아,
돈주머니?
돈주머니. 그런데 돈주머니를 우리는 지금 우리 은행 얘기하고 있죠?
네.
통장!
통장. 아,
야, 고객님의 돈짜리가 위험에 노출됐습니다.
이렇게만 들으셔도 진짜 용어가 다르잖아요.
맞아요.
특히 막 과장 광고 있죠. 음. 숙식을 제공한다,
어.
아이고, 그거 넘어갔구나.
몇백만 원의 급여를 준다, 이럴, 이럴 때에는 이런 광고만 믿고 뛰어들어서 사기를 당하거나 모아놨던 돈을 모두 잃는 경우들도 꽤
음.
음.
계십니다.
이거는 북한뿐만이 아니고 남한 분들도 이런 얘기를 들었을 때 흔들리는데 북한에서 갓 정착한 분들이 보면 얼마나 흔들리겠어요.
네. 이게 뭐 전문가는 아니지만 혹시 뭐 주변에서 탈북민이나 이런 분들하고 친구가 되거나 이랬을 때 음.
음.
되도록이면 그분들을 이해하고 도와주려고 그리고 보호하려고 해야 되는 그런 노력이 한 사람 한 사람 필요할 것 같아요.
맞아요. 직접 은행에 데려가서 돈짜리 만드는 방법도 알려주고, 어, 그러면 좀 더 쉬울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그래서 무엇보다도 돈을 모은 돈을 잘 쓰는 것도 중요하지만 이분들이 스스로 삶을 만드는 자활 자립에 중점을 두고 있는 제도들이 많이 있는데요.
음.
그러기 위해서는 이제 우리가 우선 일자리를 구할 수 있어야 되잖아요.
네.
그러려면 이제 북에서는 사실 직업을 선택해 본 경험도 없고 또 남한에서 일자리를 얻기에는 자격증을 갖고 있지도 않고, 그러니까 저희 이제 재단과 같은 이런 지원 기관에서는 일자리를 구할 수 있도록 뭐 취업이나 창업을 돕거나 또 어, 무엇보다도 이 북한 이탈 주민 사시려면 집이 중요하잖아요.
아, 맞아요.
그러니까 탈북민을 위해서 임대주택을 지원한다든지 특별 분양 제도를 운영한다든지 또 처음에는 뭐 아무것도 없으시니까 기초 생계비를 좀 지원받아서 초기 정착을 하실 수 있도록 지원해 드린다든지 해서 다양한 경제 정착 제도가 있습니다. 또 그 외에도 목돈을 마련할 수 있도록 지원하는 제도가 있습니다. 이건 조금 특별한 통장인데요.
어, 통장이요? 이거 궁금한데요?
궁금하시죠?
네.
네.
어, 북한 이탈 주민이 처음 직장에 들어가시면 급여를 많이 벌지는 못합니다.
네.
그래서 그래도 어느 정도 급여를 받으시잖아요. 그럼 그 소득의 일정 부분을 저축을 하시면 어, 예를 들면 오십만 원을 북한 이탈 주민이 저축을 하면 국가에서 똑같은 동액의 오십만 원을 매칭해서 저축을 해주시는, 이제 저축을 더해주는
음.
같은, 같은 통장에?
거예요. 그렇죠. 그러니까 통장이 두둑해질 수 있도록.
어.
그래서 목돈 마련을 도와주는 통장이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오.
음, 저희는, 저희 통일부는 이 이름을 뭐라고 지었냐면 미래를 든든하게 한다. 그래서 미래행복 통장이라는 제도로 운영하고 있습니다.
네. 아.
이런 경제적인 정착 제도에 대한 설명을 듣고 보니까 안심이 되기도 합니다. 오늘 저희와 함께 하시면서 어떠셨는지 소감이 궁금한데요.
이번 기회를 통해서 우리 북한 이탈 주민이 많이 알았으면 좋겠고요.
네.
미래행복 통장에 많이 많이 들어와서 어, 좀 두둑해지는 통장을 보면서 행복해하는 북한 이탈 주민을 많이 봤으면 좋겠습니다.
그 진짜 좋은 정보예요. 네.
좋습니다. 그럼 우리가 끝으로 통일왓수다 공식 질문 드릴게요. 전연숙님께 통일이란 무엇인가요?
어, 저에게 통일이란 통합, 사회 통합이다. 이렇게 정의를 하고 싶습니다.
어, 왜죠?
음, 왜냐하면 우리는 아직 분단의 사회에서 북한 이탈 주민이 먼저 우리 사회에 왔잖아요. 근데 이들하고 잘 통합하는 것, 그게 사람의 통일, 또 통일을 준비하는 가장 근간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사회 통합이고 또 사람의 통일이다라고 통일을 정의하고 싶습니다.
음.
네, 오늘 출연해주신 전현숙님 정말 감사드리고요. 저희는 또 통일왓수다 다음 시간에 인사드리도록 할게요. 모두 안녕! 안녕! <laughs>